아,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이 증인이라는 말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증인이 뭘까요? 누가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에게 증인이라는 말이 성경에 나오는데 증인이 뭡니까? 물어본다면, 또 증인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그리고 여러분은 증인이십니까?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분명한 대답을 줘야 되는데, 그래서 이 시간에 먼저 증인이란 말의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증인이란 말, 신약성경에 기록된 헬라어로 마르튀레스라고 합니다. 한번 여러분 금방 잊어버리시겠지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마르튀레스라는 그런 말이 희랍어입니다. 어, 알기 쉽게 말씀드리면 증거하는 자란 뜻을 가지고 있는 그런 말입니다. 근데 여기서, 여기서 그치면 안 됩니다. 이 증인이라는 단어에는 순교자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데요. 여기에는 두 가지 중요한 뜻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는 주님에 관하여 보고 들은 바를 증거한다. 우리는 여기서 끝난 것 같습니다. 이게 단주랍니다. 그런데 하나 더 말씀드리면 주를 위해서 순교할 자세가 되어 있는 것, 그것까지 포함해서 마르튀레스 이렇게 증인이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께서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시면서 내 증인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요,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차이가 뭔지 아세요? 내 증인이 되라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요. 아, 좀 여러분 영문법 같은 그런 시간 같기도 하고 좀 어렵기도 하고 그런데요. 잠깐 말씀드릴게요. 두 가지 의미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시제가, 어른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시제가 현재형이 아니라 미래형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지금은 너희가 내 종이 될 수 없다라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좀 어려운 표현일 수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시면서 복음 사역의 주체가 인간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이라는 것을 깨우쳐 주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곧 성령께서 임하실 것인데 그때가 되면 너희가 성령을 받을 것이고 성령의 인도에 따라서 복음의 증인이 될 것임을 약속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처럼 성령님이 복음 사역의 주체가 될 것이고 인간은 도구로 사용될 것임을 사도행전을 보게 되니까요. 여러 번에 걸쳐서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여러 군데에서 강조해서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먼저 증인이 되어 살았던 두 종류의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 보면요, 어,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예수님을 장례 지내고 난 후에 예수님의 부활의 첫 목격, 목격자가 되었던 여인들, 그리고 첫 증인이 되어 살았던 사람들의 세 여인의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 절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말씀 보니까요, 이 여인들은 향품을 준비해서 주일 아침 일찍이 해가 돋을 무렵에 기다렸다는 듯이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그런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주석을 보게 되니까요, 이 여인들이 가져갔던 향품이라는 것은요, 사실상 필요가 없는 것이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놨어요. 무슨 뜻인가 봤더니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지 시간이 꽤 지나서 향품은 의미 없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여인들은 그것을 준비해서 갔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오 절 말씀 보니까요, 여인들이 멀리서 예수님을 장례 지내는 모습을 보면서 무덤의 위치를 확인해 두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랬다가 안식일에는 꼼짝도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 안식일, 이 유대인들이 안식일 지키는 거 여러분 잘 모르시잖아요. 이 안식일 규례, 그리고 그들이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뭐 육백 몇 가지의 그런 내용들을 다 이렇게 적어가지고 지키는, 우리 상상도 못하는 그런 일들을 그들, 그들을 하고 살아갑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안식일에 걸음을 두 걸음 이상 걸으면 안 되고요, 글자 두 자 이상 쓰면 안 되고, 하여튼 수많은 그런 육백 몇 가지의 그런 규례들을 지켜서 만들어가지고 안식일을 지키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 연들이 안식일에는 꼼짝도 못하기 때문에 안식일이 지난 첫날 아침에, 지금으로 말하면 오늘 같은 주일입니다. 주일 아침 일찍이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이 세 여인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시 예루살렘 주변의 그 무덤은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사람이 죽으면 이렇게 뉘어서, 지금은 어, 되게 화장들을 많이 하고 그러는데요. 예전에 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장례 지낼 때 보면 시신을 이렇게 뉘어서 이렇게 어, 묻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예루살렘 주변의 무덤은 입식 무덤들이 많았다고 그래요. 입식 무덤이 뭔지 아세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저 가운데에 있는 저거 한번 보세요.
사람이 죽어, 죽으면 뉘우는 것이 아니라 세워서 장례를 지냈다, 그런 말씀인데요. 그렇게 장례를 지내놓고 둥그런 돌을 굴려서 무덤 문을 닫았습니다. 다시 돌려서 무덤 문을 열면 되지만 문제는 돌문이 굉장히 무겁다는 것입니다. 여인 세 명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무게가 아니었다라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편으로 근심하면서 여인들이 달려갑니다. 우리가 예수님 시신을 우리가 잘 이렇게 해드려야 되는데 이 무거운 돌문을 누가 이걸 열어주나 근심하면서 예수님께로 달려가게 됩니다. 근데 무슨 일입니까? 돌문이 열려져 있고요. 여인들은 두려웠지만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발라드리려고 무덤 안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 보니까 또 깜짝 놀란 말, 날 만한 일이 생겨났는데요. 무슨 말씀인가 하면 예수님의 시체는 보이지 아니하고 성경 말씀 이십사 장 사 절 말씀 보니까요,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 두 사람이 누굴까요? 천사입니다. 천사의 역할은 하나님의 뜻을 인간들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전령이라 생각하면 되겠죠. 그 천사가 여인들에게 말하기를 오 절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 말씀을 듣고 팔 절 보니까요, 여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여인들이 어떻게 하는가를 보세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구 절 십 절 말씀, 말씀을 같이 한번 봉독해 올립니다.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읽은 이 말씀 보게 되니까 두 번씩이나 알렸다라는 말씀이 반복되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들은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즉시로 계속해서 증인의 삶을 살기 시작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 요즘 새벽에 사도행전의 말씀을 전하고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보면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에 대한 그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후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난 이후로 베드로의 은혜로운 설교, 또 앉은뱅이의 치유 역사, 스데반의 설교와 스데반의 순교 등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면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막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처럼 영적으로 충만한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면 거의 모든 경우에 십중 팔구에 반드시 뒤따라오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훼손하는 일들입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사탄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팔 장을 보게 되니까요, 사울이 등장해요. 그래서 사도, 어, 사울이 등장해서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 스데반의 죽임당함을 합당히 여겼다. 사울이 교회를 잔멸하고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또 말씀하시기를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엄청난 고통과 어려움과 박해가 임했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그런데 이때 박해를 당하고 온 땅에 흩어진 성도들이 어떻게 하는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사 절 말씀 보게 되니까요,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아, 우리가 성경 맨날 읽을 때마다 은혜 받고 맨날 읽을 때마다 들을 때마다 아, 하나님 역사는 정말 놀랍습니다. 그럴 수는 없을지라도 때때로 여러분 성경 읽으면서 들으면서 은혜 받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 말씀 준비하면서 굉장히 은혜 받았습니다. 그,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 일반적인 생각으로 이 사람들이 숨어야 되잖아요. 예수 믿는다는 표시 안 해야 되잖아요. 얘기만 하면 잡혀가고 얘기만 하면 죽기도 하고 그런 상황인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예수님의 일을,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는데 어려움 당하고 그러면 예수 믿고 교회 다녀봐야 아무 소용없다 생각을 하고 말하고 교회 안 다녀, 안, 교회 일 안 해. 그러기가 참 쉬운 것이 우리 일반적인 우리의 모습인데 이들은 그러지 않았단 말씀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세요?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사도행전 팔 장 마지막 절 보게 되니까 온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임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오늘 우리들도 마땅히 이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어떤 어려운 일이 내 앞을 가로막고 나는 열심히 일하는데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가, 여러분 그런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럴 때 한 걸음 더 나가야 되고 두 걸음 더 나가야 되는 것이 주의 일이고 특별히 증인으로 살아가는 자들의 모습이어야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 곧 은혜 받고 주님 마음 품고 증인되어 살아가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세 가지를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 받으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약 삼십삼 년간의 공생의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죽으셨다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에게 아주 귀한 사역을 명하셨는데요. 오늘 본문이 포함되어진 것을 포함해서 사도행전 일 장 사 절부터 팔 절의 말씀입니다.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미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삼 년을 동고동락하면서 직접 배웠던 사람들이고 직접 예수님께로부터 훈련을 받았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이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신 말씀이라고 말해도 전혀 여러분 어색하지 않은 그런 말씀이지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바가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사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중에 보게 되니까요. 첫 번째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예루살렘을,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대부분 생활 중심지가 갈릴리 사람들이죠. 학자들에, 학자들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떤 학자들은 제자들의 반수 이상이, 또 어떤 학자들은 삼분의 이가 갈릴리 사람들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내가 하늘로 올라가면 너희들 갈릴리로 다시 돌아가라 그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예루살렘에 머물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왜 그럴까요? 이유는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예수님께서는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 중심, 신앙 중심의 사-, 생활을 하라고 하신 그런 말씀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주신 것인데요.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한 이후로 여러분의 생활 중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어, 저 같은 목사처럼 새벽에 나와서 새벽 기도하고 아침에 출근해서 말씀 준비하고 심방도 하고 어떤 때는 저녁 예배도 드리고 심야 기도회도 인도하고 예배 드리고 교회를 그렇게 하는 그런 삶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다 직업이 있고 가정일도 해야 되고 그런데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씀하는 것의 의미는 뭔가 하면 성도 여러분들의 생각이 말씀, 말씀 중심의 생각이냐, 곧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생각이고 그런 삶인지, 혹은 믿는 것 같은데 세상 생각과 방법을 따른 것인지를 물어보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기에 조, 대한 좋은 예가 있는데요. 역시 사도행전에 나오는 그런 말씀인데 오순절에 성령 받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에 대해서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칠 절에 아주 은혜롭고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내려, 내용을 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성도의 수가 하루에 삼천이나 더했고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힘썼다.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다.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고 재산을 팔아 필요를 따라 나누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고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비하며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 어, 여러분 이런 모습을 여러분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가 뭐 교회에서 이렇게 저같이 목사처럼 이렇게 이렇게 하루 종일 이렇게 일할 수는 없지만 진정 그리스도인다운 그런 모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저는 합니다. 반대로 사도행전 오 장 일 절부터 육 절 보니까요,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들 부부도 오순절날 성령 받은 것이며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아, 내가 가지고 있는 땅이 있는데 그 땅을 팔아서 나눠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땅을 팔았습니다. 그런데 돈을 손에 쥐고 보니까 너무 많기도 하고 아깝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값에서, 성경 말씀이 그렇습니다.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고 나머지만 사도들 앞에 내어놓음에 전부인 양 그렇게 갖다 바칩니다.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가 옛날의 베드로가 아니잖아요. 은혜 충만한 그런 베드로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책망할 때 남편이었던 아나니아도 죽었고 삽비라도 비참한 죽음을 당하게 되는 그런 말씀이 사도행전 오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쪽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모습이고 신앙 중심의 모습일까요? 바라기는 오늘 저 여러분들의, 여러분의 생활의 중심을 교회로 옮기시길 바라고요. 신앙으로 옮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굳건히 믿으시길 바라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물론 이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성령님을 의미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성령님뿐인가요? 아닙니다. 수많은 언약, 약속들을 해주셨습니다.
성경에는 얼마나 많은 축복의 약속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그렇지만 성령님을 주시겠노라는 약속은 약속 중의 약속이고 축복 중의 축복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오시기까지 기다리라는 명령은 하나님의 약속된 축복을 받는 데에는 반드시 기다림이 필요하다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든지 기다릴 수 있길 바랍니다. 내가 조바심 내고 내가 몇 날 며칠까지 반드시 응답에, 응답이 필요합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면, 다른 말씀으로 하나님의 시간이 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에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 및 이루어지심에 대한 말씀, 유명한 말씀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세 가지 약속을 하세요. 하나는 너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두 번째로 네게 복을 줄 것이다. 세 번째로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세요. 근데 여러분, 이 세 가지 약속 중에서 가장 먼저 이루어진 약속이 첫 번째 약속인데요. 몇 년 만에 이루어졌을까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고 알고 계시잖아요. 이십오 년입니다. 이십오 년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그에게 세 가지 언약을 주신 때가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순종해서 떠나는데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첫 걸음이 백 세 때, 곧 이삭이 아들로 태어난 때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의 시간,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릴 줄 알길 바랍니다. 인내할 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의 주인공과 같, 어, 주제 같은 제목 같은 그런 말씀인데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근데 여러분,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 살아가는 삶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삶을 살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절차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주셨던 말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게 뭘까요? 성령님인데요. 내가 급하고 내가 조금나도 성령님께서 오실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성령님이 오셔서 너에게 충만한 은혜 베푸시고 성령님이 내 삶을 주관하시기 전까지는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성령님의 도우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순종하고 그런 삶을 살았던 너무나 소중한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오늘 결론적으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어느 한 분의 예를 소개해드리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어, 수단 선교사님에 대해서 좀 또 말씀드릴 텐데요. 이분이 아마 나이가 아마 저보다 좀 많이 아래인 것 같고요. 젊은 선교사님이세요. 이분의 그 수단 선교에 대해서 얘기를 들었어요. 얼마나 제가 은혜 받은지 모릅니다. 제가 그분을 소개할 때마다 다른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저보다 나이도 한, 한 열 살보다 더 아래 좀 젊은 분이고 그런데 제가 존경하게 됐다. 그런 말씀들을 소개, 그렇게 소개를 합니다. 이분이 중학교 때 수단을 품에 품었대요. 중학교 때. 하나님께서 세계 이백여 개 교회, 어, 나라들 중에 수단을 마음에 품게 하셨답니다. 그때로부터 수단 선교사가 되겠다고 서원하고 신학교를 졸업하고 선교사가 되어서 남수단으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오 년여 동안 몸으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을 다해서 선교를 했습니다. 그때 상황을 제가 좀 들어서 알고 있는데요. 사모님이 음악을 전공해서 여러분 그 나라는 우리나라처럼 한글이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언어 중에 하나라고 그러잖아요. 말은 있는데 글자가 없는 언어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목사님하고 사모님이 그 찬송을 들으면 그거를 이렇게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 수단 찬송가를 만들어서 보급을 하고 또 목사님은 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복음을 전하던 중에 수단이란 나라가 지금도 분단되어서 존재하고 있는 그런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어느 날 몇 월 며칠까지 수단에 나가라는 추방 명령을 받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가져오지 못하고 그동안 음악 선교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 음악 선교 하려면 뭐 키보드 같은 거 필요하잖아요. 뭐 그 밖에 뭐 이런 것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때 아마 성도님 중에도 그거 좀 도와준 분들 있었고 저도 조금은 도왔던 그런 기억도 있고 그런데요. 그래도 수단에서 굉장히 괜찮은 그런 음악 그 찬송 부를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어 놓고 그랬던 건데요. 그런 거 하나도 가져오지 못하고 몸만 빠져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소식을 듣고 이제 선교사님이 방향을 좀 돌릴 줄 알았습니다. 거기다가 파송했던 선, 교회가 선교사님이 말을 안 듣는다고 파송 철회하는 과정에서 사모님이 우울증에 걸리기도 했습니다. 맨날 어, 저한테도 두 분이 오셔가지고 사모님 울고 계시더라고요. 어쨌든 아, 그런 어려움에 어려움이 겹친 그런 상황 속에서 선교사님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세요. 다시 수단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나라에서 쫓겨나면요, 그 나라 다시 들어갈 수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물어봤더니 어, 당시에 여러분 수단이 자꾸 내전이 일어나고 그것도, 그것도 얼마나 오랜 동안 지금도 하고 있, 있으니까요. 그리고 막 비가 안 와가지고 몇 년 동안 비가 안 와가지고 기아로 인해서 사람들이 살 수가 없으니까 옆에 있는 이집트로 많은 사람들이, 수단 사람들이 피난 와서 망명, 망명 아닌 망명 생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이 선교사님이 알아보고 어, 제가 이집트로 가서 수단 사람들이 거기 와서 어렵게 살아가는데 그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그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제가 이집트로 갑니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지금도 이집트에서 선교하고 계세요. 파송한 교회도 없는 상황에서 이집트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시기를 이집트에서 선교하지만 저는 수단 선교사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목회하는, 선교하는 김영진 선교사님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해 표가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표, 표어에 합당하게 우리 동천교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동천감리교회가 복음의 증인이 되는, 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